안녕하세요. 무료게임 발로란트 소식입니다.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자, 발로란트는 처음 출시 때와 달리 많은 유저들이 좋아하는 게임으로 성장했습니다. 자, 이번에 에피소드 5 액트 3가 시작됨으로 아이온 스킨 시리즈가 재등장하고요. 새로운 배틀 패스 그리고 랭크 초기화 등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요원 업데이트입니다. 하버가 새로 등장합니다. 자, 버그가 수정되는데요. 요원 아군이 범위 피해 스킬로 적이 동일한 범위 피해 스킬을 덮어 피해량을 감소시킬 수 있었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맵의 특정 지역에서 바이퍼의 독성 장막을 지상에 설치했을 때 약간의 틈이 생기던 버그를 해결했습니다. 자, 게임 플레이 시스템인데요. 다양한 미니맵 버그 수정입니다. 아군이 시야에 들어와서 아군이 위치가 미니맵의 가장자리에 표시되어 수정했습니다. KAY/O의 제압용 검 위치 표시가 미니맵에 두 번 나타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 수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라운드 전환 단계에서 지도를 열면 기본 단축키 Caps Lock 그리고 M, 또 가끔 시작 지점 장벽이 미니맵에 1픽셀로 나타나 수정했습니다. 자, 적이 보이지 않아도 종종 최근 본 적 아이콘 표시가 적이 새로운 위치를 드러내어 수정했습니다. 맵에 있어서는 펄, 자, A main에서 A 연결부를 볼 수 있었던 아주 작은 시야각을 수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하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그의 스킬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만조라는 스킬인데요. 단축키 E를 눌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이 장벽을 장착합니다. 발사하면 지면을 따라 물을 앞으로 보냅니다. 발사를 길게 누르면 조준점 방향으로 물을 유도합니다. 물은 지형을 통과하며 지나가는 길에 장벽을 생성합니다. 자, 유도 중 보조 공격 시 물이 일시 멈춥니다. 맞은 플레이어는 둔화된다고 합니다. 자, 하버는 인도 출신입니다. 인도 해안에서 온 하버는 물을 다루는 고대 기술로 전장에서 활약합니다. 거센 급류와 강력한 파도로 아군을 보호하고 적을 공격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다음에 발로란트 에피소드 5 액트 3 새로운 콘텐츠 내용을 알아볼까요? 에피소드 5 액트 3에서는 새로운 요원 하버가 등장합니다. 전략가 하버로 팀을 보완하고 스파이크 지점으로 밀고 들어오는 적을 지켜봅니다. 그러나 새로운 요원이 등장으로 분위기가 달아오른 가운데 깜빡하고 최신 배틀패스와 아이온 스킨 시리즈의 귀환 등 다양한 신규 콘텐츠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버는 제가 얘기했고요. 새로운 스킨 아이온이 돌아옵니다. 10월 19일 적용하고요. 아이온이 시대가 다시 열립니다. 하지만 과거와 다름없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아이온 특유의 분위기를 풍기는 밴달, 아레스 스펙터, 프렌지, 카람빗, 근접 무기로 눈과 귀가 즐거워지는 수집품을 완성하세요. 외형 하나만으로는 성에 차지 않는다면 각각 고유한 색이 마무리 효과가 있는 세 가지 변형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정말 멋진 스킨이네요. 자, 그리고 10월 18일 랭크가 초기화가 됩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보세요. 그 다음에 시크릿 발로란트 콜라보인데요. 게이밍 장비 제조사이자 아일럿이 오랜 협력사 시크릿 랩이 에피소드 5의 마무리를 기념해 여기에 걸맞는 무언가 준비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라이엇이 SNS 채널을 확인해서 신나는 소식을 기다려보세요. 자, 이것도 기대되는군요. 자, 그리고 자선 2022년 세트인데요. 자선 세트가 돌아왔고요. 11월 16일부터 30일까지 자선 2022 세트를 구매하시면 세트와 포함된 무기 스킨 수익금이 50%가 부가 콘텐츠 수익금의 100%가 엠팩트 에셋과의 협력을 통해 라이엇 게임즈 사회공헌 펀드에 이용된다고 합니다. 참 좋은 일을 하시는군요. 자, 이렇게 제가 발로란트 새로운 소식을 같이 공유를 했고요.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